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끼다마스터 마마입니다. 자, 오늘은 마끼다 대리점 사장님께 마끼다 액세서리, 자, 악세사리 제품들 중에 이거는 좀 추천을 하고 싶다, 이거는 한번 권장을 하고 싶다 라는 제품을 직접 모셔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봐드리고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대구 북구에 위치한 마끼다 공식 대리점 곰돌이 공구라는 대리점이 있어요. 그 대리점 대표님을 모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곰돌이공구 대표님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자, 곰돌이 공구님, 자, 어서 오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아, 그동안 잘 지내셨죠?
아, 예. 잘 지냈습니다. 예, 예.
예, 아, 우리 저 마마 마끼다마스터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한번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대구 북구 마끼다 북구 총판을 하고 있는 곰돌이공구 대표 곰 <coughs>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네네네.
아, 지난번에 한번 출연을 하셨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이벤트도 한번 하시고, 예, 마끼다 올리브 선풍기와 이제 송풍기 이제 그렇게 이벤트를 진행하셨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많이 뜨거웠어요.
예, 예. 네네네. 아, 예, 예.
지금 향간에 들리는 소문에는 그때 당시 마끼다 올리브 선풍기가 완판했다, 단기간에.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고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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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뭐 기대합니까?
예. 아, 감사하고, 예.
예.
아, <laughs>
<laughs> 그런 제품들 홍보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벤트.
아, 예.
자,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은 우리 저 구독자분들이나 이제 시청자분들 함께 마키다에서 나오는 액세서리, 이제 액세서리 제품들이 워낙에 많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네네네네.
그래서 그 중에 직접 현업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뭐 한 3가지 정도를 추천을 한번 해주십사.
네네네.
제가 오늘 이런 시간을 가졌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아, 예. 제가 뭐 부족하지만은, 최선을 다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준비됐습니까?
예. 네.
예, 시작해볼까요?
네.
Let's go! Let's go!
첫 번째로 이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액세서리 중에 저희가 이제 해머 드릴이나 임팩 드라이버나 이런 여러 가지 충전 드릴류를 많이 쓰는데, 거기에서 이제 좀 고르기 힘드실 때 이 제품을 좀 선택하면은 모든 게 해결이 되지 않겠나. 가정이나 뭐 직장에서나 뭐 여러 용도로 이 제품을 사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거를 좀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일단은 제가 언박싱을 해서 제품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제품은 모델명이 E-15110이라는 모델이고, 제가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요 보시면은 여기 좀 때깔이 좀 좋습니다. 요게. 예, 제가 때깔 하니까 사투리인데 이게 죄송합니다. 딱 열었을 때 짠짜잔. 예, 요게 75피스입니다. 요거는 철길이, 그 다음에 요거는 콘크리트, 요거는 목공 쪽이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이 복스 다마 같은 거 요렇게. 그리고 소소하게 이게 지금 여기 보면은 별이나 육각 렌치 요런 것들도 있고요. 여기도 이제 보면은 육각 연장할 수 있는 그런 거, 그리고 counter sinking 하는 거, 요 지금 빠져가지고 요 사이 낀 게 있는데, 아, 그러니까 요 두 놈이 요 지금 요 낀 게 있습니다.
<laughs> 여기도 빠져 있는데요, 여기.
지금 예, 가출했네요.
아, 빠졌어요?
이게 얘네들이. <laughs> 집에 들어가라, 들어가라. 자, 요런 구성이 돼 있습니다. 요게 제가 정말 가정에서나 뭐 공장에서 회사에서 적극적 요거 하나만 하면 끝을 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요거를 강력 추천해서 제가 오늘 첫 번째로 소개했고, 요 제품도 있는데 제가 사이드로 이제 한번 요 다른 걸 한번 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좀 주도적으로 좀 많이 파는 나가는 제품 중에 요 B-55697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요게 조금 경제적으로 요거보다는 조금 퀄리티는 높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 제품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또 좀 잘 나가는 제품이 요 E-07098이라는 모델인데, 요거는 드릴 종류가 좀 강하고 좀 좋은 제품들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요것도 좀 잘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 제품들을 좀 추천하고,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요 들고 다니기 좀 편합니다. 요게 지금 마끼다에서 좀 이게 예쁩니다. 요게 아주 주머니에 넣기도 편하고, 예, 요 포켓에 요 안주머니 요런 포켓에 딱 들어가고, 요게 또 담배갑 정도 크기 되는데, 여기에도 종류가 33가지 엄청나게, 예, 이 좀 잘 돼 있습니다. 요게. 예, 요거는 아답터 척, 예, 요런 걸 다 물릴 수 있게 돼 있고, 임팩 드라이브 쓰시는 분한테는 되게 유용할 수 있습니다. 요게. 예. 다 소개해 드릴 수는 없고, 요게 대표적으로는 제가 오늘 요 제품을 강력 추천해 드리고요. E-15110이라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요 부수적인 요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시면 다 필요하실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사장님께서 추천하는 첫 번째는 비트 세트. 예, 마끼다에서 나오는 비트 세트.
네네네네. 네네네네.
지금 이거 소개시켜 드리 못한 모델도 많죠.
예. 네. 엄청 많죠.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one pick했다.
예. 예, 제가 좀, 예, 예. 아, 예.
자, 이어서 두 번째. 자, 비트 세트는 잠깐 옆에 놔두고, 두 번째 추천.
두 번째 추천은 이 마끼다에서 그래도 송풍기류가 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송풍기 관련한 액세서리들, 예, 그런 거를 좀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송풍기 말씀하신 거는 DUB185와 DUB186 모델에 쓸 수 있는 액세서리인가요?
네네네. 그리고 요거는 12V 송풍기에도 가능하고, 예.
아, 그렇죠. 자, 어떤 거 있나요?
그 뭐 송풍기는 일단 불고 빨고 요게 이제 아이템인데, 거기에 맞는 <laughs> 거기에 맞는
아니,
아우.
불고 빨고 하면 돼. 아니, 불고 빨고 하면 돼요. 아니, <laughs> 송풍기가 불어내는 거 맞는데 빠른 공에 빠는데요. 흡입 <laughs> 기능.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너무 표현이 너무 적극 표현을 쓰셔가지고.
아우 아우.
아니 아무리 이런 재미적 요소를 신경 쓴 건 맞는데 빨다뇨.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예.
이게 제가 앞에서 너무 경직되게 하다 보니까 조금 과한 표현을 좀 썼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예, 아유,
예. 예, 하여튼 마끼다 송풍기는 기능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바람을 불어내는 송풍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흡입할 수 있는 이제 흡입 기능이 있는데, 아무래도 우리 대표님께서 이제 이런 분들에게 너무 루즈하다 보니까 좀 재미적인 요소를, 코믹한 요소를 넣다 보다 보니까 표현이 너무 조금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예, 정말 죄송합니다. 예, 아유,
자, 그래서 요런 요 액세서리 어디서 낯이 있는데, 요거 제가 찍은 적이 있거든요.
네네네네네네네. 예, 이제, 맞네.
예, 마끼다 마스터 영상에 보시면 액세서리 소개한 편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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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제가 그걸 보고 저도 그거 봤는데, 제가 그때 정말 인상적이게 봤는 게 이게 이거 했대 요런 거, 요거 정말 인상적이게 봤습니다.
예. <laughs> 예, 맞습니다. 이게 flexible 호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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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모델 넘버가 자, 191M34-3. 자, 요거를 지금 송풍기 준비됐나요?
아, 예, 요 상품은, 예, 올리브네요.
아, 올리브 송풍기네요. 아, 정말 이게 스노우 피크 송풍기랑 똑같은 이제 막,
예, 예, 이게 저 올리브 나무에서, 예, 예. 원래 요게 파란색이었는데 올리브 나무에서 기름을 짜가지고 색깔이 이렇게 변했다라는 그런 속설이 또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너무 좀 진지하게 계십니다.
예, 요게,
자, 원래 노즐을, 자, 소개, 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원래는 요게 기본이죠. 요렇게.
네, 앞으로 이제 바람을 이제 불어내고, 네.
예, 요게 바람 요래만 불고, 그러고 이제 제가 또 이게 요 Flexible 사용하기 전에 저거는 예, 요거 먼지 주머니가 아주 이거는 필수템입니다.
예. 아, 예, 요거.
이거는.
네네네.
예, 이게 아까 제가 불고 요거는 거꾸로 해서 빨고, 예, 요래 되거든요. 요렇게 하면은 빨고, 예, 그렇죠.
아, 요쪽으로 이제 먼지나 불순물들을 빨을 수가 있다.
예, 예, 예. 요래서 요쪽으로 이제 이물질들, 예, 예, 여기 걸리도록.
먼지가 되겠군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요렇게 해가지고 싹 열면은 이제 먼지가 쓰레기통에 퐁당.
이제 마끼다 송풍기와 호환해서 쓸 수 있는 액세서리 중에 먼지 주머니와 그 다음에 요런 flexible 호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자, 요거는 어떻게 꼽죠?
<clears throat> 요거는
예.
요렇게 꼽아가지고 세차할 때 요런 속속들이에 이렇게 바람을 좀 불어낸다든지 미세한 부분에 또 여기다가 요게 있어야지만이 그때 요 마스터님 그때 영상에도 설명했듯이 요거를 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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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마. 요거는 이제 브러쉬,
요거는 이제 와이퍼 노즐인데,
예. 와이퍼 노즐. 예, 모델 넘버가 191M 32-7.
예, 요거는 이제 세차할 때 유리에 싹싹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연결해가지고 싹싹 싹싹.
요거는요? 자, 요거는 브러쉬 노즐인데
요거는 브러쉬 노즐 맨 요거하고 같은 호환성, 요래가지고 요걸 제가 잠시만요. 요게 모델 넘버가 요게 1911, 아 죄송합니다.
모델 넘버도 소개시켜 드려야죠. 예.
이 눈이 안 보여가지고 191M30-1. 예, 요 제품 당황스럽게 만드네 얘네들이. 요게 브러쉬.
아, 예, 예.
예, 이게 이건 뭐냐, 이거 뭐 요렇게 요것도 요 호환성. 예, 요렇게 해가지고 뭐 나중에 뭐 심심할 때 뭐 연인들하고 난 수염 할아버지 뭐 이런 거. <laughs>
<laughs> 일단 결론은 이 브러쉬나 와이퍼 노즐을 쓰려면 이 flexible 호스가 있어야 되겠군요.
예, 예. 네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어떤 송풍기를 구매를 생각하시거나 갖고 계신 분들은 이런 액세서리들이 구비를 하고 계시면 좀 더 다양하게 다른 퍼포먼스를 좀 보여줄 수 있겠군요.
네네네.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먼지 주머니와 이런 것들은 이제 추천을 드리는 거다.
네네네네.
예. 하여튼 뭐 두 번째는 이제 마끼다 DUB 185 송풍기에 쓸 수 있는 액세서리 종류들 큰 카테고리로, 예, 그렇게 추천을 드린다.
예. 예, 예, 예. 네네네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어서 마지막 세 번째 추천해 주실 마끼다 액세서리는 어떤 제품인가요?
예, 이번에는 수공구 중에 좀 가격 대비 가성비 좋은 칼.
네네.
예.
커터 칼.
예, 커터칼.
예.
예. 요 D-65713이라는 모델.
예.
예.
요 모델을 제가 강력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예.
자, 요거는 왜 추천을 하시는 거죠?
일단은 제일 먼저는 가격이 예, 너무 쌉니다.
네. 얼마예요?
요게 한 4,000원대인데 제가 한번 까볼게요.
예.
튼튼하게 이게. 자, 요 칼인데, 예, 요 칼인데 요 뒤에도 마끼다 로고가 있죠.
저 화면 잘 보이시겠죠? 예.
되게 이 로고값만 해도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상당한, 예.
하여튼 이게 뭐 다목적 커터 칼이다.
예, 다목적 커트 칼이고, 요거는 이제 장점이 뭐냐 하면은 8장이 들어갑니다.
예. 네.
8장. 칼이 안에.
칼날이 8개 들어있다.
예.
자동 교체식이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 가격이 4,000원짜리 뭐 중국산 제품 대비 뭐 이런 거는 상당한 제가 봤을 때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거 예.
요거는 이제 하여튼 다목적으로 이제 사실 칼은 유명한 게 뭐 브랜드 뭐 있죠? 엔티칼.
예. 일본 제품 칼이 또 좋거든요. NT 나이프라고, NT 칼이 그런 것도 요런 종류로 있는데, 요 정도 NT 칼 정도면은 한 7, 8,000원?
예.
그리고 또 유명한 회사 KDS라는, 예, 뭐 줄자도 나오고 이러는 그 회사가 또 칼이 좀 비쌉니다.
예, 예, 알죠, 알죠, 알죠. 예.
예, 그거는 이 정도 사실라 하면은 한 2만원대? 예, 2만원대 정도.
하여튼 지금 가격이 진짜 웬만한 문방구에서 파는 칼도 그렇고 다이소에서 파는 칼도 그런데 이 전동공구 메이커에서 파는 칼치고는 가격이 굉장히 괜찮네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보면은 사서 한번 보시면은 아시지만은 이게 또 좀 조잡하게 만들 수도 있는데 뭐 냄새도 중국산 냄새가 안 나고요.
네.
뭐 이렇게 디자인도 상당히 이게, 예, 예, 상당히 괜찮습니다.
하여튼 가격 대비 가성비가 괜찮다. 물론 이제 이 퀄리티가 만족을 못 하시는 분들도 아무래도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가격이 착하니까 막 쓰는 용도로 뭐 생각해 주시면 되고, 요거는 조금 좀 있어 보이네요.
예, 물론 뭐, 예, 예, 착하니까, 예, 예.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 요거는 우리 옛날에 그 영화에서 보는 그, 예, 예, 액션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뭐라 그러죠?
예. 예, 요렇게 있네요, 여기. 그 맥가이버 칼?
아니요? 잭크나이프?
잭크나이프인가요? 아, 예.
이렇게 착 하면은 이거는 안 나오는데 요렇게 눌러야지 나옵니다.
아, 요쪽 부분에 눌러야지만 칼날이 된다.
예. 예, 합니다, 요게. 예. 여기 부분도 좀 단단한 쇠로 돼 있고, 예. 그리고 여기는 또 플라스틱 또 안전 안전 카바도 있고요.
이게 제가 생각에는 앞에 거보다 확실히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고, 요거는 사실 두꺼운 거 장판이나 이런 거 좀 힘있게 힘을 주면서 재단을 해야 될 그럴 때 좀 쓰기 괜찮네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인테리어 하시는 분, 설비하시는 분, 전기공사 하시는 분 이런 거 늘 필수로 많이 쓰고 계시고, 예.
또 벨트란다. 이거 뭐라 하죠? 이거 허리
예, 허리 차는
뭐 클립이라 하나?
클립, 예.
예, 이렇게 찰 수도 있고.
클립 요런 것도 되게 이게 클립 부분도 되게 튼튼하게 잘 해놨습니다, 이게.
예.
예. 그리고 요 누르는 게 조금 타사 대비 조금 부드럽고, 예, 조금 안정감 있게 차카닥 하면서 걸리는 요 부분도 되게 조금 타사 대비 좀 부드러우면서 또 견고하고 요렇습니다. 예.
예, 아무쪼록 일단 오늘 했던 주관적인 이제 곰돌이공구 <clears throat> 대표님의 주관적인 생각인 거잖아요.
예.
이거는 어디까지나 뭐 이게 정답이라는 건 아니고요.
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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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직접 이제 뭐 대리점 하시면서 판매를 하고 계시면서 이제 이런 것들이 판매 데이터가 봤을 때 좀 더 많이 나오더라.
네네네, 맞습니다.
이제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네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마끼다 유저분들 또 시청하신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거고, 첫 번째 마끼다 비트 세트, 두 번째 마끼다 송풍기 호환되는 액세서리 군, 세 번째는 마끼다 커터칼, 큰 틀로 이렇게 세 가지를 추천을 드린다.
네네네. 네네네. 네. 네. 네네네네.
혹시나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뭐 하단에 구매 링크는 이제 남겨놓을게요. 거기서 뭐 필요하신 분들은 뭐 구매를 하셔도 되고, 안 그렇겠습니까?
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그래서 아무쪼록 오늘 뭐 긴 시간 동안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소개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제가 좀 부족한데 이렇게 또 찾아주셔가지고, 이렇게 초대해 주시고.
아, 예, 별 말씀을요. 대구에서는 좀 유명하시던데요. 마끼다 하면 약간 곰돌이공구 이런 소문이 좀 자자하던데요.
어, 아, 예, 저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하여튼 늘 겸손하게 저희가 고객들한테 아주 적정한 가격에 이렇게 팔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무쪼록 하여튼 추석 잘 보내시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하신 분들이나 시청하신 분들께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늘 이렇게 마끼다를 사랑해 주시는 고객님과 구구독자 여러분께 감사하고, 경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로 뭐 이렇게 사회적인 분위기나 세상 이렇게 넓음 또 멀리서도 또 이렇게 전쟁과 여러 가지 소식들이 많은데 지진과 이런 것도 많고 한데 여러분들은 항상 건강하시고 또 힘을 좀 내셔서 앞으로 더 좋은 날들이 올 것이라 생각하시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사셨으면 좋겠고 추석 명절 행복한 명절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유, 감사합니다.
네네네.
너무 방금 멘트가 뭐 가슴을 좀 뭉클하게 하시네요.
아닙니다. 제가 요즘 뭉클합니다.
<laughs>
<laughs>
이제 뭐 우리 보시고 놀러 와도 되잖아요, 여기.
아, 예, 여기 뭐 저희가 이 매장에 <laughs> 주소는 오봉로 80입니다.
예. 주소가 어떻게 되나요?
예, 대구 북구 오봉로 80.
예,
혹시나 지나가시거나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오셔도 되시잖아요.
예, 뭐 물건을 뭐 꼭 구매 안 하셔도 뭐 커피 한 잔 제가 드릴 수 있습니다.
예. 네네네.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하여튼 뭐 많은 분들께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네. 네네네.
자, 오늘도 이제 마끼다마스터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마끼다마스터 곰돌이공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